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와드는 총 2분 동안 5세트를 하는 거예요. 2분 하고 2분 휴식을 해서 5세트를 하면 총 18분이 걸리거든요. 근데 그런 와드예요. 2분 동안에 덤벨 스텝업, 지금 보이시는 저 동작을 20개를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남는 시간에 할 수 있는 만큼, 보통 스텝업 하면 1분 정도에 끝나거든요. 보통은 1분에서 좀 더 걸리고 위아래로 걸리는데, 그 나머지 이제 대충 1분 동안 이제 덤벨 푸시 프레스를 할 수 있는 만큼 하면은 되는 그런 와드예요. 그래서 저렇게 덤벨 스텝업을 할 때도 저런 스텝업 박스 레벨 높이를 따라가지고 레벨 조절이 가능하고, 아니면은 지금 올라가는 방법 따라 가능하고요. 덤벨 스텝업이 끝나면은 그 무게 그대로 덤벨로 푸시 프레스를 저렇게 해주면 됩니다. 시간이 보통은 한 뭐 좀 이제 점점 나중되면은 지치면 한 30초 정도 남는데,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푸시 프레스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총 5세트를 하면 되는 거고, 어차피 2분을 휴식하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많이 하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쉬는 시간 2분도 되게 막상 쉬어보면은 짧게 느껴지고, 어쨌든 오늘의 와드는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와드입니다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때 코치님 성격마다 다 다르긴 한데, 이날에 이제 새벽 오전 운동으로 나간 날인데 코치님이 일일이 다 적어주세요. 힘드니까. 원래 이렇게 쉬는 시간에 보통은 저희가 칠판에 나가가지고 이제 몇 개 몇 개 했는지 기록을 하는데, 지금 이 코치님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누구 몇 개, 누구 몇 개 해가지고 불러주면은 칠판에 기록을 해주세요. 그래서 하는 사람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편하긴 한데, 어쨌든 그런 식으로 2분 동안 휴식을 하면 됩니다. 정말 막상 쉬어보면은 이날 느낀 건 2분이 너무너무 짧아요. <laughs> 진짜. 어떻게 정말 2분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제 휴식을 잘 해주고 나머지 세트들을 계속 진행을 하면 되는 와드입니다. 이제 마지막 세트를 하면 됩니다. 처음에는 한쪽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게 더 힘들고 해보니까 중간 한 3세트쯤부터 바꿨는데 왼발 10개 오른발 10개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나마 조금 더 할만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처음에는 이제 오른발을 먼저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이제 왼발을 쓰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, 아, 이게 왼발이 내가 오른발 잡에서 그렇구나 했는데 나중에 이제 <laughs> 왼발부터 시작해보니까 또 뒷발이 힘들더라고요. 그냥 결국 힘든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찌됐건 요새 좀 막 먹었더니 살찐 게 보여가지고 좀 부끄럽긴 한데 탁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서주고 그런 식으로 자세를 똑바로 하면 더 좋을 텐데 마지막 세트는 항상 다 망가지죠, 자세가 저렇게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덤벨 스텝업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쉬는 건 자기 자유니까 <laughs> 마지막 일정을 다 해가지고 완전 마지막이니까 푸시 프레스를 원래 지금까지 계속은 받고 이렇게 천천히 이런 느낌으로 해봤는데 완전히 마지막이니까 개수를 이제 조금 더 늘려보자는 생각으로 이제 보면은 이렇게 올렸다가 받았다가 이렇게 천천히 하다가 이제 한 방에 이제 할 때가 됐는데 이제 한다. 저렇게 이렇게 하면 개수를 확실히 빨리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뭔가 확실히 더 힘들어요. 금방 지쳐요. 끝까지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지친 거예요. 끝날 때까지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거의 너무 순식간에 체력이 동나가지고 그래도 하나라도 더 해보자라는 심정으로 몇 개 더 올려보긴 했습니다. 저렇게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긴 해요. 개수도 많이 하고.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오늘의 와드가 끝이 나고 <laughs> 이렇게 널브러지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 운동을 할 때는 검은색 옷 입는 게 짱인 것 같아요. 땀 흘려도 안 보이니까. <laughs> 오늘도 영상 봐주셨으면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모두 운동 열심히 하고 건강 잘 챙기세요.